융합미디어 전공의 권두영입니다. 아, 저는 원래 건축 어, 디자인을 시작을 했고요. 어, 제가 표현하고 싶은 있는 공간이 있는데 그거를 어, 표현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어떤 기술적 한계를 이제 좀 제가 부시고자 이제 기술을 공부하게 됐고, 어, 제가 진행하는 수업의 핵심 키워드는 이제 꿈인데요. 수업 시작하면 이제 꿈을 물어보고 그 꿈을 토대로 디자인도 진행하고, 그리고 자신의 꿈을 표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도구, 기술들을 어떤 가르쳐주는 그런 수업 방법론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디티디티라고 하는데요. 그 Dream, Theory, Design, Tool. 그래서 꿈, 그리고 이론, 이게 사실 두, 앞에 두 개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은 절대로 바뀌지가 않아요. 그래서 꿈이 뭐 여러 개가 될 수 있지만 다 비슷한 꿈이고요. 그리고 이 꿈을 의미 있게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고 그 이론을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나머지 디자인하고 툴은 사실 그때그때 바뀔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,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이 다, 다른데 그게 이제 뭐 시간도 다르고 어떤 주어진 어떤 그런 리소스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꿈과 어떤 이론을 중심으로 어, 디자인과 툴을 다양하게 변화시키면서 자신의 어떤 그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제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. 에스엠아이티에 들어온 학생들을 보면 크게 두 가지 학생이 있는데, 음, 그 창작 그 자체를 꿈꾸는 학생들은 어, 본인의 스타일을 어, 뉴미디어를 통해서 정말 향상, 그러니까 자기만의 어떤 그 새로운 스타일로 어, 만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사업화를 꿈꾸는 학생들은 어, 지금 정부에서 지원하는 다양한 어떤 사업들 혹은 또 본인의 어떤 그 아이템을 실현하기 위해서 펀드가 필요한데 그 어떤 펀드를 구하는 부분에 대한 많은 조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